이대로만 하세요. 가축. 동물을 만든다면 양, 고기 마리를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해놨죠. 일반적으로는 닭 25 다 넣고 이렇게 해놓으면 됩니다. 양이 3인가? 그러면 33이면은 몇 마리 들어갔는데요? 33마리인가? 아니지. 3이니까 13마리인가? 달걀 플러스 우유 플러스 생고기, 상고기가 <laughs> 됩니다. 그리고 작물, 씨앗. 이거는 플로린이에요. 플로린 해서 씨앗상 창고에 넣고 한 30만 개 사놓고 하셔도 30만 개 하셔도 돼요. 공방. 요거는 취향인데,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다른데, 수정작을 해야 되면 제작하는 거 보시면 보통 이 행동력 회복제를 많이 하시는데 크론석을 하셔도 돼요. 크론석은 근데 어차피 식량이 많이 들어요. 얘는 식량이 많이 듭니다. 식량이랑 해방. 그래서 어느 정도 식량을 모으려면 요리를 해서 이 친구를 좀 모아놔야 돼. 파시로 떡을 모아놔야 돼. 그래서 당장에 크론석 제작을 엄청나게 많이 하거나 이렇게 하기가 힘들어요. 식량이 모자라서. 뭐 채광을 해서 뭐 여기 와가지고 뭐 모아서 한다, 이건 가능한데 뭐 은화로 살 수도 있고 하니까. 근데 식량이 모자라서 그때그때마다 못 만드는데 크론석은 제작 시간도 짧고요. 재료도 많이 들어가. 그러니까 식량도 많이 들어가. 네. 이렇게 하면 식량이 3만씩 차거든요, 하나당. 그렇게 돌리시면 돼요. 이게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이거를 밸런스 있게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원래 저도 행동형 회복제를 만드는데 기간이 오래 걸리고, 그러니까 이렇게 던져놓고 88시간이잖아요. 던져놓고 그냥 기본적으로 보고 있으면 돼요. 근데 이게 아니라 나는 크론석도 만들고 행동력 회복제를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행동력 회복제 한 5명 넣고 크론석 제작에 한 3명 넣고 하세요. 그러면은 중간중간에 크론석만 제작이 계속 될 거예요. 거기에 맞춰서 식량 조금 조금씩 사고 조금 조금씩 채우면서 하시면 크론석도 천천히 천천히 조금씩 쌓일 거고. 네. 낚시 파견. 아, 그치. 그러니까 이게 식량이 모자랄 때는 옛날엔 낚시에서 물고기로 했어요. 물고기로 했는데 이게 만약에, 근데 물고기는 식량이 많이 안 차요. 예를 들어서 요정 들어가가지고 요정 활동 들어가서 여기 얘 파견 중에 오른쪽 끝에 있는 거 보내요. 그러면요, 이걸 줘요. 싱싱한 생성 상자를 줍니다. 항상 주진 않지만 이걸 줘요. 전 23개 모여져 있는데 이거를 제가 하나만 빼서 열어볼게요. 이게 싱싱한 생성 상자를 요정이, 그러니까 주변 살피러 갔다 돌아오면서 가져온 상자. 싱싱한 물가 잔뜩 들어있는 것 같다. 잔뜩 들어있어요. 진짜 잔뜩. 한 상자를 하나 까잖아요. 이만큼 줘요. 이걸로 식량을 채우는 거야. 주변 살피기 그래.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변 살피기 보내면 이렇게 그 상자를 줘요. 물고기 상자. 이제 물고기를 이렇게 나오면 식량 저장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나온 것들 이렇게 다 저장하면은 이거밖에 안 차요. 3,400밖에 안 차. 근데 이거라도 채우려고 하는 거지. 식량을 예전에는 그 빨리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난 이것도 저것도 당장 아니고 뭐 난 모을 만큼 모은 다음에 한 번에 나중에 천천히 할래 이러시면은 이렇게 한 영지 공방에다가 애들을 이제 이렇게 3대5 정도로 아니면 6대2 정도로 나눠서 보내시면 돼요. 거점 관리, 지금 방금 내가 지금 이걸 왜 눌러봤냐면 분명히 내가 지금 식량이 모자랐어. 이렇게 식량이 되면 거점 관리 보낼 때도 사실은 이렇게 만땅으로 보내면 오래 걸리거든요. 이렇게 눌렀을 때 요 맨 위에 있는 애가 이 지역을 관리하고 있는 애예요. 그래서 낚시 파견 떡붕어요. 제가 방금 보여드렸잖아요. 낚시로는 떡붕어 몇 천 마리, 몇만 마리 모아도요, 식량에 도움이 전혀 안 돼요. 다른 거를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를 보내잖아요. 그럼 얘는 이 통나무에다가 강고한 원목, 그러니까 이 명장 재료에다가 공작 재료까지 준단 말이에요. 근데 떡붕어 얘를 보내잖아요. 그냥 떡붕어밖에 안 줘요. <laughs> 낚시 보내는 건 비추입니다. 영지민 고를 때요, 능력치가 세 가지가 있잖아요. 그 능력치를 보시면요, 셋 중에 하나가 유난히 높은 게 있어요. 그게 고점이에요. 얘네들 능력치는 똑같습니다. 영지민들 능력치는 똑같고요. 제일 높은 거, 중간 거, 낮은 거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그냥 세 가지야. 그 수치는 다 똑같고요. 종족만 다르고 그냥 그것뿐이에요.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제일 높은 거가 예를 들어 지금 생활력이 410이거든요. 410이 제일 높아요. 제일 낮은 애는 294일 거예요. 다른 영지민들도. 네, 그래서 보통 생활력 높은 애들을 자동으로 여기서 이렇게 그냥 파견을 보낼 때 자동으로 제일 높은 애가 맨 위로 올라와요. 그래서 파견 보내실 때도 그렇고 뭘 하실 때도 맨 위에 있는 애를 선택해서 하시면 그냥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영지민 중에 최대치 높은 애를 선택하게 나옵니다. 파견은 이렇게 보내시면 돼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작업이 거점 관리 작업이에요, 사실은. 그리고 웬만하면 이 부리나무 숲동굴에 있는 이 균열의 가루 요쪽 먼저 요렇게, 그러니까 이 부리나무 숲에서 이 균열의 가루를 주는데 요 근처에 있는 애들한테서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균열의 가루가. 얘랑 얘.
진짜 균열가 나오죠. 근데 여기로 넘어가면 네, 나무색으로 바뀌죠. 왜 나무색으로 바뀌냐면 얘가 나무색일 거야. 얘는 거인이네. 너냐? 여기잖아. 그래서 요렇게 세 개 있죠. 그러니까 이건 저의 개인적인 저라면 이거 세 개. 각 레벨을 먼저 올리셔야 돼요. 물론 이 공작재료 올리는 걸 먼저 올리시는 게 좋은데, 공작재료 거점 먼저 우선 레벨 시키시고 그 주변 일반 거점 레벨업. 그러니까 이게 먼저예요. 공작재료 주는 건 여기 이런 표시들이 다 공작재료 주는 애들이에요. 이런 것들. 그런 것들 중에 내가 필요한 게 무엇이냐. 뭐 지금 여기 균열의 가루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뭐 나무색이 될 수도 있는데 대부분 균열의 가루가 제일 모자라요. 공헌도. 공헌도는요, 이게 전반적으로는 영지에 효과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공헌도는 퀘스트 완료해야 오름. 공헌도 오르는 기준은 퀘스트 완료입니다. 퀘스트 완료. 여러분들이 길바닥에서 보시는, 마을에서 보시는 초록색 뭐 매주 혹은 매일 혹은 뭐 이렇게 반복 퀘스트들도 있고요. 그 대사막 가면 주간 퀘스트도 다 있어요. 노란색으로 뜨는. 마을 주민이나 막 지나가다가 느낌표 뜨는 애들 있죠. 걔네들 퀘스트 해도 공헌도가 오릅니다. 근데 그런 거 하기엔 시간이 아깝잖아요. 너무 아깝잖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내가 영지에 하루에 3번 정도 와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맨날 얘기 드리는 거. 요걸 하기 위해서는 영지에 3회 이상 방문해야 돼요. 해주거든요. 여기 들어와서 보시면 가끔 느낌표 뜨는 애 있죠. 초록색 느낌표. 이런 거 떨구고 이런 거 떨어져 있고 NPC가 갑자기 퀘스트 중 막 이러잖아요. 그 퀘스트가 이 공헌도를 가장 많이 올려줘요. 영지에서 딸깍하는 퀘스트가, 나가서 사막 찾아가가지고 주간캐하고 이런 것보다 여기서 딸깍하는 퀘스트가 더 많이 올려줍니다. 공헌도를. 그래서 영지에서 하는 퀘스트를 우선시하면 돼요. 꼭 하시면 됩니다. 그냥 말 그대로 꼭 하시면 돼요. 영지민 우선 보내는 곳들은, 영지민 첫 번째로 보내는 데는 연금 공방 무조건 보내야 돼. 행동력, 물약 이런 거 해야 돼요. 그리고 좀 있으면 설명드릴 건데 농장 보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이 거점 관리예요. 대항을 이제 안 하니까 대항에 배를 태울 필요는 없어요. 대항이 끝나면 그 다음이 거점 관리. 대항이 끝났다는 가정합니다. 네. 보물작 하시는 분들은 대항을 계속 하시겠죠. 연금 공방을 왜 먼저 해야 되냐면 이건 제작 시간이 오래 걸려요. 농장은 사실 정답이 없는데 제가 말을 잡거나 아니면 솔직히 쟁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이런 분들은 다른 걸 만드시거든요. 물론 다 필요한 건 아니야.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내가 영양건초를 만들어서 갖다 팔 거야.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겠지. 말을 잡으신 분들은 당근 콘피테를 만들어야 되고, 딸기 샐러드가 이제 순간이동, 말이 도약하잖아요. 공간 도약할 때 필요한 아이템이거든요. 이게 초기화를 시켜줘요. 내가 당장에 어디를 도약을 했는데 여기 잘못 왔어. 잘못 눌러서. 그 다음 딸기 샐러드를 먹고 다시 공간 도약을 누르면 다시 공간 도약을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요즘은 고기말이를 많이 안 만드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어쨌든 고기말이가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제일 많이 타잖아. 그리고 팥죽이랑 팥시루떡 토스트 이렇게, 그러니까 메인으로 쓰는 게 팥죽 보시면은 팥죽 쌀 들어가죠. 그리고 팥 들어가죠. 팥은 검은 사당. 검은 사당은 어차피 우리가 주 5회씩 매번 해요. 그러니까 쌓여요. 점점 하면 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쌓이는 아이템이야. 팥시루떡도 마찬가지입니다. 쌀이 있으면 팥은 자동으로 쌓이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요 팥시루떡이랑 팥죽은 쌀만 있으면 돼. 그래서 쌀이 있으면 내가 원할 때 생활 경험치를 올리든 식량을 채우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쌀이, 저 같은 경우에 쌀 2개 넣어요. 그래서 왜냐면 이것도 의외로 오래 걸려요. 생각보다 오래 걸려요. 농장이. 그래서 이거는 한 개나 두 개입니다. 한 개, 두 개 정도 넣으시면 돼요. 왜냐면은 나는 그렇게 열심히 안 할 수도 있어, 본인은. 나는 피통, 뭐 물약, 그러니까 고기말이 만드는 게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쌀 하나만 넣으셔도 돼요. 근데 하나라도 있는 게 좋긴 해요. 결론적으로. 왜냐면 생활 갖다 팔아도 돼요, 사실은. 팥죽이든 뭐 다 팥시루떡이든 갖다 팔 수 있어. 그리고 두 번째로 쓰는 게 이제 토스트, 경험치 올려야 돼. 뭐가 필요해요? 계란, 버터. 버터가 뭐야? 버터는 우유입니다. 우유만 있으면 버터를 만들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유랑 계란이 필수야. 토스트를 만들려면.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 일반적으로 닭 25마리, 과나코 5마리 넣으라고 한 이유가 뭐냐? 닭이 달걀을 하고요. 낳고요. 과나코가 우유를 줍니다. 이 두 가지를 같이 키우고 있으면 달걀과 우유는 끊임없이 나와요. 끊임없이 이 두 가지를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밀가루 있죠. 밀가루. 밀이 필요해. 밀은요, 이 토스트를 만들 때는 되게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하나, 하나, 하나인데 여기 세 개죠. 그래서 좀 많이 필요해요. 비율로 따지면. 그래서 농장 가서 보시면 이거는 밀, 밀, 밀 두 개죠. 그래서 저도 밀을 한두 개는 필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넣고 한다는 기준으로. 그래서 밀 한두 개, 쌀 한두 개를 기본 깔고, 저처럼 고기말이를 무조건 만드실 분, 고기말이를 만드실 분은 여기 가서 고기말이를 보면 돼요.
양상추, 버섯, 양파인데 보세요. 5개, 3개, 3개야. 그죠? 그러면은 1대 1대 1.7 요 정도 돼요. 비율 따지면 그러니까 1대 1대 2로 하면 돼요. 간단하게. 그래서 요거를 보시면은 양상추 2개, 버섯 하나, 양파 하나. 1대 1대 2죠. 이렇게 넣은 거야. 양상추 둘, 그리고 버섯 하나, 양파 하나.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기준은 뭐냐? 이렇게 기준을 잡고 가시는 거예요. 요 가축을 닭 25, 과나코 5마리를 넣고 한다는 가정하에 나는 지금 제가 지금 말했던 토스트라든지 고기말이라든지 파시루떡 이런 게 다 만들 거야 하는 기준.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다 만들 수 있어요. 요런 거 말 잡으러 다니시거나 이러신 분들은 제외하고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정답은 아닌데 이렇게 하시다가도 중간중간에 예를 들어서 뭐 나는 쌀 별로 안 써. 그러면 이걸 하나 줄이시고 딸기를 넣으시면 딸기 샐러드를 만들 수 있어요. 계피 한 번씩 넣고 하면 이 견과류도 납품을 하면 자동으로 다 얻을 수 있어요. 제가 맨날 납품을 하면은 이걸 공짜로 계속 줍니다. 저도 1000개 넘게 있죠. 그래서 원하시는 때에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돼 있어요. 여기도 양상추 들어가고 하니까. 이거 딸기 당장 하나만 만들어도 이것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깔고 가시면서 필요한 것만 한두 개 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셔도 되고, 나는 고기 마리를 많이 만들 거야 라고 하시면 저처럼 저 보시면은 닭만 40마리 키워요. 닭만. 이 닭이 24시간이면 자랍니다. 참고로 과나코는 72시간인가 자라야 돼요. 이게 자란다는 게 뭐냐면은 키우는 거야. 얘가 닭이 알을 낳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 게 24시간인 거야, 닭이. 그리고 과나코가 72시간이 지나야 우유를 줄 수 있는 조건이 72시간이 지나야 돼요. 지나고 나면 몇 시간마다, 예를 들어서 닭은 6시간마다 달걀을 줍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도축을 할 수 있어요. 닭은 도축하면은 생고기를 하나 주고요. 과나코는 5개인가 줍니다. 근데 키워야 되는 시간이 긴 거죠. 72시간이라는 게. 그래서 그거를 전부 다 하나하나 하나 체크하면서 하긴 힘드니까 제가 추천드리는 게 이거고, 물론 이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보물, 황금 양털을 원하시면 양을 먼저 왕창 키우셔가지고 나는 다 필요 없고 일단 보물부터 만들 거야 라고 하시면 양만 키우시고 다 포기하시고 양 키우셔가지고 황금 양털을 모아서 하셔도 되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고 나서 2, 3일에 한 번씩 과나코는 키우는데 오래 걸리죠? 그러니까 과나코를 도축하는 게 아니고 닭만 도축하세요. 2, 3일에 혹은 하루 이틀에 한 번씩. 그렇게 하시면 제 거 보이죠? 보시면은 달걀 6,000개, 뭐 우유 9,000개 유지가 돼요. 지금 저 생고기도 이렇게 있죠. 저는 지금 닭을 키우면서 도축만 하고 있어. 우유를 쓸 일이 없잖아요. 지금 우유를 안 쓰고 있거든요. 안 쓰는데 지금 9,000개가 남아있는 거야. 이 상태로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를 해서 그래요. 왜 효율적이라고 하냐면요. 이건 제가 다 계산해봤습니다. 옛날에 제가 방송할 때 방송할 때 제가 이거를 엑셀로 해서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지금 있나 모르겠다. 잘 보시면은 제가 이게 테스트 아니고 계산을 때려 넣은 거예요, 그냥. 그래서 뭐 기대값이랑 해가지고 뭘 하면은 더 뭐냐 고기 말이, 그리고 납품 점수까지 계산을 때려 해서 했는데 사실 납품은요 큰 의미가 없어요. 납품은 그냥 명장 재료로 하시고 명장 그 납품을 하기 너무 아까우니까 이렇게 했을 때 생고기를 얻을 수 있는 시간대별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하는 건 아니고 주 6일. 그러니까는 왜냐면은 사람들마다 하루 이틀은 까먹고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6일로 따진 거야. 22마리, 관악구 6마리를 키우면 이것만 보여드리면 22마리, 6마리가 되면은 계란 90개, 우유 196개 얻을 수 있고 일주일에 한 번 생고기를 하면은 닭을 이만큼 할 수 있어. 그리고 나서 19마리, 7마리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결론이 나온 게 이런 겁니다. 생선조림 만드실 때, 고기말이 만드실 때 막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다 계산을 했던 거야. 했던 거라서 이것까지 다 계산해서 했더니 결론적으로 나온 게 여기 요 메모장에 있는 요거다 라고 보시면 돼요. 영지민들 렙업은 파견을 올리면 될 것 같아요. 네, 영지민들 렙업, 영지민들 렙업이요. 영지민들 렙업은 뭘로 올리냐면요. 여기 선물하기가 있어요. 선물하기. 선물하기 누르면 선물을 할 수 있어요. 내가 지금 뭘 갖고 있는지 나오고요. 선물 주기 하면요. 얘네들을 주면 경험치가 올라요. 레벨업을 합니다. 이런 것들 있죠. 가방에 많으실 거야. 다 똑같습니다. 선물하기 해서 이걸 주면은 오릅니다. 필수라는 느낌은 아니고 저는 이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영지를 운영하시면 적어도 놀고 먹는 <laughs> 영지민들을 좀 더 굴릴 수 있다. 그렇죠?